어떨 때는 이 꿈이 여러분들이 잠자면서 굉장히 재밌을 때도 있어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그 전날 재밌었던 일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꿈도 재밌는 꿈을 꿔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 꿈이 정말 마치 현실처럼 재미가 있어서, 그래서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마치 그 꿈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야, 조금 이따 모두한테 이거 얘기를 해줘야지 하면서 이빨이라도 닦고 나면 말끔하게 또 깨끗하게 잊어버린 거예요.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꿈을 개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astral body에 채워졌던 에너지가 여러분들이 그날 낮에 많이 썼던 신경 부분, 거기다 다시 에너지를 채워넣어요. 채워넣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경제 생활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 썼던 부분은 채워넣어야 됩니다. 날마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주는 여러분들 몸에. 그래서 그렇게 다 채워지면서 신경선을 건드리면 그것이 다시 신경을 건드리니까 다시 영상으로 나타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영상을 가지고 우리는 꿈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꾼 꿈은 대단한 꿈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거의 잊어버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꿈을 개꿈이라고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개꿈?
네.
예. 어떻게 개꿈 안 꾸신 분? 안 꾸면 시체입니다, 그게. 예. 단지 안 꾼 것 같은 것은 여러분들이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프로이드가 연구한 꿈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개꿈의 특징은 흑백입니다. 칼라 꿈이 아니에요. 흑백 꿈이에요. 그리고 낮에 쓰였던 신경선의 에너지가 공급할 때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이 꿈을 통해서 어떤 신경을 많이 썼는지 하는 것을 연구한 것이 바로, 그렇게 해서 그것을 책으로 묶은 것이 꿈의 해석이라는 프로이드의 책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의 기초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신경을 많이 썼어. 신경을 많이 썼으면 그 부분에 자꾸 저기런 꿈을 꾼다 이거예요. 예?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은 자꾸 이상한 꿈이 주로 무슨 꿈을, 그래서 이런 꿈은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니까 또 뭘 하냐면 최면술을 걸어요. 최면술을 걸어서 어떤 꿈을 꿨는지를 최면술 상태에서 밝혀낼 수도 있어요. 그럼 뭐가 보이냐? 그럼 화장실이 보입니다. 화장실에 어떤 게 보이냐? 변기통이 보입니다. 그 변기통을 어떻게 했느냐?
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뛰어왔습니다. 어디 가져가려고? 검찰청에 가져가려고 가져왔습니다. 이런 걸 하는 게 정신분석학이에요. 알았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이런 걸 통해서 이 사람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이렇게 변기통에 관심이 많고 그런 사람은, 아, 이 사람은 궁뎅이가 깨끗한 사람이다. 벌러지 하나 없이 깨끗하다. 뭐 이런 걸 느끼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프로이드가 옛날에 그런 거 하던 사람입니다. 아셨죠? 프로이드가 뭐 했던 사람인지. 자, 이처럼 astral body에 가득 채워졌던 에너지가 몸속 신경에 골고루 채워지면 astral body는 다시 오늘 하루를 쓸 에너지를 가득 채우기 위해서 다시 깊은 잠에 빠집니다. 오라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받아들여오면 일단 astral body에 만땅 채웠다가, 만땅이라는 말은 가득 채운다 이런 얘기입니다. 가득 채운 에너지를 골고루 그날 낮에 썼던 신경선을 썼던 부분에다가 보냅니다. 그러면 다시 빈 부분이 있겠죠. 그 빈 부분을 위해서 다시 저렇게 마지막으로 4분 내지 7분 동안 깊은 숙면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저 상태가 델타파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숙면을 다 취하고 여러분들이 일어나면 몸도 상쾌하고 기분도 매우 좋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숙면, 즉 델타파 상태에 들어가기 바로 요때 괜히 꼬마 조카나 엄마가 와서 일어나라 그래서 툭 건드려 놓으면은 이만큼 충분히 잔 거예요. 이게 한 6시간 이상 충분히 잤는데도 여기서 깨워놓으면은 요 마지막 숙면을 안 하면 여러분들은 기분 다 떨떨한 게 뭐 잔 건지 안 잔 건지도 모르겠고 컨디션도 영 나쁘고 신경질 나고 그리고 또 먹고서 먹는 둥 마는 둥 먹고 가는 길에 차 안에서도 자꾸 버스 아니건 지하철 아니건 거기서 내내 꾸벅꾸벅 졸고 어떻게든지 자려고 하고 그러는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이 마지막 숙면으로 astral body에 오늘 하루 쓸 에너지를 충분히 채워놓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경험 많이 있죠? 뭔가 잠을 덜 자서 떨떠름했을 때. 옛날에 나폴레옹은 하루에 4시간 잤다 그럽니다. 나도 하루에 대부분 보면은 한 서너 시간밖에 안 잡니다. 5시간 정도면 많이 잔 거예요. 그리고 5시간 정도면 정말 완전히 몸이 풀리는데 4시간 정도 자고 또 아침부터 뭐 카톡이 막 오고 그러면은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영 떨떠름한 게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수면 시간은 줄이면 줄일수록 여러분들의 몸이 스스로 알아서 합니다. 그래서 4시간만 자는 걸 버릇들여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이 처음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에너지가 만땅돼서 골고루 퍼져나가는 거, 이걸 빨리 줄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루에 잠을 몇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꿈꾼 겁니다, 사실은. 근데 개꿈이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싹 잊어버린 것 뿐이지 여러분들 그렇게 긴 긴 꿈을 꾼 겁니다. 이렇게 숙달이 되면은 잠자는 시간을 차츰차츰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 잠에 대한 것, 이 보이지 않는 이 세계, 현대 과학이 밝히지 못하는 이 부분을 제대로 모르면은 여러분들이 학교나 사회에서 잠꾸러기라고 하면서 잠자는 것을 흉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잠의 중요성을 모르는 매우 무식한 처사입니다. 먹는 애는 건드려도 됩니다. 건드리세요. 뺏어 먹어도 돼요. 잠자는 사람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잠자는 건 곱게 자라고 내버려둬야 돼요. 그거 신경 건드리면 하루 종일 기분 쩌쩌하고 떨떠름하고 안 좋습니다. 그리고 물론 잠을 길게, 정말 어떤 인간은 왜 사는지 모를 사람이 있어요. 산다는 것에 자괴감이 들 정도로 많이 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내 자빠져 자는 인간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아예 그냥 편안하게, 그 사람 꿈꾸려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 꿈도 여러 가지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현실이라는 것도 일장춘몽이라고 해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꿈과 같은 건데, 그 꿈에다가 이렇게 그렇게 꿈꾸고 살려면은 아예 안 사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말이 들 정도로 그런 사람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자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짬짬이 자는 잠은 오히려 보약보다 몇 갑절 값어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뭐라고 흉보면 안 됩니다. 잠자는 사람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먹는 인간은 건드리지 말라고 그러는데 먹는 사람은 건드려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잠잘 때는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잠을 충분히 자야지 혈색도 좋고 그 다음에 피부도 뽀얀 것이 포동포동해집니다. 이뻐져요. 색깔이 때깔이 난다 이런 얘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 내 영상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저 사람은 뭐 이렇게 화장을 많이 하고 나오는데 난 화장 안 합니다. 그 대신 대부분 이렇게 강의하기 전에 잠깐 잠을 잡니다. 한 10분 정도. 그러면 이렇게 화장한 것처럼 뽀얗게도 나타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영혼이 있는 곳은 육체가 아니라 astral body입니다.
뻗어나가는 astral body가 있는데 이 astral body입니다. 그리고 이 astral body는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하여 신체를 감싸고 있는 또 하나의 몸입니다. 단지 보이지 않는 것뿐이죠. 그래서 이 astral body를 영체라고 합니다. 영체는 영혼할 때 영자의 영체입니다. 그리고 astral body는 7가지 기능을 통해서 우리 몸을 보호하고 지킵니다. 이 7가지 기능을 우리는 기감이라고 말하며 육체의 오감이 아닌 센스를 주관하는 기능이 바로 기감입니다. 기감이라고 하는 것은 astral body가 느끼는 겁니다. 즉 astral body의 7가지 기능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에도 한번 물론 얘기는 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오줌이 마렵다든가 또 오줌 마렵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린애가 태어나자마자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젖을 빤다든가 또 이런 것은 전부 다 제1성자라고 하는 곳에서 하는 거고, 또 제2성자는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 저 사람의 생각을 읽는다든가 이런 것들은 다 제2성자, 그 다음에 제3성자는 격, 레벨을 하는 거고, 제4성자는 사랑. 그러니까 저 사람이 다 사랑하는 것 같다 이런 걸 느낀다는 건 사성자가 느낀 거예요. 그건 오간이 느낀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부분은 여러분들의 감정, 또 그 밑에는 여러분들이 원기, 힘을 하는 것. 또 그 아랫부분은 제7성자는 여러분들의 성적 기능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식을 만들어내는 데 쓰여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성감을 느낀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감입니다. 근데 이 기감은 다시 말하면 직감, 육감, 영감, 예감과 같은 것들이 그런 겁니다. 직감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그 즉시 느낀다 이런 얘기예요. 아, 나는 저 사람이 좋다. 그걸 느꼈어. 그걸 생각해서 한 것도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의 그것도 직감입니다. 육감이라는 건 뭐냐면 바로 이 직감을 같은 말입니다. 근데 육감은 여러분들의 오관을 통하지 않고 그 다음번 하나의 더다라는 의미에서 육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직감이나 육감은 내가 느끼는 거라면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다 우주심을 갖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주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주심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여러분들의 우주심이 느낄 수도 있어요. 좋지 않은 것 같은 예감이 든다 하는 것을 바로 예감도 바로 그와 같은 수신된 기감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감과 예감은 수신된 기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칭 이런 것들은 뭐 촉이 섰다느니 또 감이 온다 따위가 바로 이 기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7가지 기능을 주관하고 있는 곳을 칠성좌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 성좌라는 이름은 내 몸을 지켜주는 거룩한 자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살려주고 죽여주는 것을 보호해주는 것은 여러분들의 성좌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좌를 거룩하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은 성좌라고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칠성좌의 중심 핵을 영혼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영혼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을 항상 보호하려고 하는 의무를 갖고 있어요. 영혼은 육체가 잠을 자며 쉴 때, 여러분들이 잠자면서 쉴 때도 놀지 않고 우주심을 통해서 우주로부터 일어날 일을 미리 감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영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혼은 육체가 자더라도 쉬지 않고 몸을 보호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감지했어. 영감으로다가 또 예감으로다가 뭐 좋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영혼은 의식을 해요, 못해요? 의식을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의식한테다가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알려준다고 생각해요? 응? 틀려도 괜찮아요. 무식하다고 한 그렇으니까 말을 크게 해요. 이렇게 꼼, 꼼, 꼼 이렇게 얘기해주는 거. 그렇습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의 자의식에 전달할 때 그때 꾸는 꿈은 현몽이라고 합니다. 현몽. 개꿈하고는 틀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꾸는 꿈은 컬러입니다. 칼라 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칼라로 꾼 꿈은 몇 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부터 이런 현몽 꾼 꿈은 아직까지도 생각이 날 겁니다. 이렇게 육체가 자지 않고 쉬더라도 몸을 보호하고 지키는 영혼이 여러분들한테 뭐 좋은 일이 됐던, 좋은 일은 좋은 일대로, 나쁜 일은 나쁜 일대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할 때 그 알려주는 방법이 꿈입니다. 그래서 이 꿈은 개꿈하고 틀려서 칼라 꿈으로 꾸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잊어버리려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개꿈은 생각하려고 해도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서 최면술까지 걸어야 되는데, 이 꿈은 여러분들이 죽는 날까지 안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자의식의 고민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고민을 해. 그럼 이 고민이 너무나 너무나 고민을 해가지고 영혼에 각인이 돼버려. 그러면 영혼이 그 해답을 알려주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방법을 찾은 거예요. 영혼이. 여러분들을 지키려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알았어. 알았으면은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그 알려주는 방법이 바로 꿈을 통해서 현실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저 뒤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방이 1층이 아니고 한 층이 더 있습니다. 저기가 바로 스튜디오입니다. 그리고 저기는 많은 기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방을 만들 때 저거는 당연히 여기 평수에 포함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우리 설계사로부터 저것도 건물 평수에 플러스가 돼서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저것 때문에 이 공사가 준공이 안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나는 강력하게 싸이파워를 했습니다. 저것이 떨어지도록. 그랬더니 이 내 꿈입니다. 그때 이승만 대통령부터 역대 대통령 모두가 함께 모여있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박정희 씨도 나오고 전두환 씨, 노태우 씨, 하여튼 그 당시에 대통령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꿈을 꾸고 정말 이건 꿈을 안 잊어버리죠. 그래서 아침에 멍하고서 멀뚱멀뚱 하고서 있었더니 한 10시쯤 되니까 우리 설계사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 준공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안 된다고 그러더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해서 됐냐 그러니까, 아니, 저거에 대한 그 플러스된 조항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빨리 준공 하라고. 그래서 그 사람 준공검사 맡아가지고 준공검사 떨어졌어요. 그래서 준공검사 떨어지고 나름대로 상당히 즐거웠죠. 예. 준공검사 떨어지고서 한 보름 있더니 또 설계사한테 또 전화가 왔어요. 아, 근데 그 없어졌던 조항이 다시 생겼다고. 그래서 보름 만에 다시 생겼습니다. 이렇게 현몽이라는 것은 미래에 벌어질 일을 미리 예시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대통령들이 나온 꿈은 뭐겠어요? 이게 국가의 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법이 막고 있는 것을 이러이렇게 대통령들이 와서 그 법을 뭐 통과하게끔 그렇게 해줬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현몽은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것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꿈에 아버지를 보면은 아버지 일이 잘 된다라든가 뭐 좋은 일이 벌어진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자기 나름대로의 현몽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반드시 대통령이 나타나서 대통령이 했다는 뜻이 아니고 대통령이 상징하는 건 뭐겠어요? 법입니다. 법. 국법도 바꾼다라는 식의. 그리고 나름대로 아버지는 뭐겠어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그래서 아버지로다가 상상을 해서 나타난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현몽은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징을 잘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은, 납득을 하면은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가까운 미래에 벌어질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현몽이라고 합니다.